문구점에서 삼백오십 원짜리 공책 한 권, 백팔십 원짜리 연필 한 자루, 얼마짜리 풀 한 개를 사고 팔백 원을 냈습니다. 풀 한 개의 값이 연필 한 자루의 값보다 백오십 원 비싸다면 돈은 얼마를 더 내야 합니까? 라는 문제입니다. 먼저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볼까요? 공책 한 권은 삼백오십 원, 연필 한 자루는 백팔십 원, 풀은 얼마인지 모르나 문제 뒷부분에 보면 풀 한 개의 값이 연필 한 자루의 값보다 백오십 원 더 비싸다고 했으므로 식으로 나타내어 보면 백팔십 원 더하기 백오십 원, 즉 풀 한 개의 값은 삼백삼십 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조건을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? 공책 한 권과 연필 한 자루와 풀 한 개의 값을 더하면 삼백오십 원 더하기 백팔십 원 더하기 삼백삼십 원, 총 팔백육십 원이 나옵니다. 하지만 여기 문제에서 보면 팔백 원을 냈다고 했으므로 우리는 팔백육십 원에서 팔백 원을 빼면 육십 원이 나옵니다. 그러므로 돈은 육십 원을 더 내야 합니다.